나를 버리고 그의 길을 가는 것 세상 그 무엇보다 어려움 내려놓음 내 안에 예수 그분만 생각할 때 하늘의 그 손이 일하시네. 그분의 마음, 그분의 시선, 그분의 원하심을 내 맘에 두는 것, 십자가 그 길 그곳에 나설 때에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네. 그 사랑, 그 사랑, 나를 살리신 그 사랑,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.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. 나를 향한 그 사랑 온 땅을 덮고 나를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네. 그 사랑, 그 사랑, 나를 살리신 그 사랑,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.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.
빌립보서 이 장 칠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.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. 자기를 비워, 비운다는 것은 다 쓰고 가는 것입니다. 예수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림으로 피 한 방울까지 다 흘리고 가셨습니다. 비움은 내려놓음입니다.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못할 마음의 무거운 짐 하나씩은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. 힘들면 내려놓으면 되는데 오히려 더 가지려고 힘든 싸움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. 뭐가 그리 욕심이 많은지, 만족하지 못하고 꼭 쥐고 사는지 모르겠습니다. 무거운 마음으로 살아가지 마십시오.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원함이 반으로 줄어야 합니다. 원함을 절반으로 덜어낼 때 사람은 비로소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 모든 것을 다 가져서 부족함을 모르고 산다면 행복할까요? 내려놓지 못해 혹시 잃어버리기라도 한다면 빼앗겼다고 생각할 것입니다. 예수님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하시고 우리 사람의 모습으로, 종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가볍게 살다가 가신 분입니다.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늘의 영광을 다 내려놓으신 삶을 사신 것처럼 무거운 욕심 조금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